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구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민주당의 윤석열 탄핵은 물론 하야까지 거론하고 나섰습니다. 아무리 다급하지만 탄핵, 하야, 이게 민주당 최고 지도부에서 거론한 겁니다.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공개 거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니 명태균 얘기가 맞았습니다. 자신을 건드리면 일주일이면 탄핵, 하야 같은 말이 나온다. 감당할 수 있겠느냐. 그 말대로 곧장 윤석열 하야 말이 나온 겁니다. 민주당 지도부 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하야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 건 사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여야의 한쪽에서 이런 주장이 나오는 것은 그만큼 갈 때까지 갔다, 이걸 뜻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일응 검찰이 김건희 여사 불기소 처분을 놓고 집중적으로 공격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은 검찰총장 심우정과 서울중앙지검장 이창수 등 김건희 범죄 은폐 공범 전원을 탄핵하겠다고 했습니다. 반부패 수사 부장검사도 포함시켰습니다. 이 민주당 송순호 최고위원은 십팔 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지지도가 십 퍼센트대로 추락을 했다며 마침내 정권 퇴출을 거론했습니다. 국민은 이미 심리적으로 윤 대통령을 탄핵한 것이다. 스트레이트 뉴스가 시월 십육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국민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윤 대통령 탄핵에 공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대통령의 탄핵, 이것이 민심이다. 대통령의 탄핵이 민심이다. 정말 그런 겁니까? 송순호는 그 뒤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의 유일한 선택지는 스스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는 하야다. 기다리고 응원하겠다. 그런데 이 장면 뒤에 정말 재밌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이 이재명이 이렇게 그 말을 받아서 얘기를 한 겁니다. 어제는 대한민국 법치 사망 선고일이다. 도둑을 지키라고 월급 주면서 경비를 고용했더니 이 경비들이 떼도둑이 되어가지고 곳간을 털었다. 이제 주인이 행동으로 나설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재명이 보기에도 도둑 지키라고 고용한 자가 곳간을 턴 경우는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보기엔 대장동 게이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백인동 게이트도 그렇습니다. 도둑이 곳간을 턴 거죠. 행정부 수장을 맡겨놨더니만 그 지역에 해먹을 걸 다 해먹은 겁니다. 토지 용도를 네 단계나 올려주고 지금 정자동 호텔 사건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죠. 거기는 다섯 단계를 올린 겁니다. 그리고 먹은 게 없다고요? 대장동 게이트에서 일조 몇천억 총 수익금, 그 돈은 다 어디에 잠겨 있는 겁니까? 어떻든 그런 게이트들도 그렇고 하다못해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사건도 그렇습니다. 아니, 경기도 법인카드로 샌드위치를 사 먹으면 그 샌드위치가 작물이 아닌가요? 그런 사건에서 주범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이, 그리고 재판을 받을 이재명이 도둑을 지키라고 고용한 자가 곡간을 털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며 화를 내니 이 얼마나 웃기는 장면입니까? 전현희는 한편 명태균 스캔들을 아주 보기 좋게 정리를 하더군요. 명태균 사건의 본질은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정치자금법 위반, 공직선거법 위반 의혹, 그리고 비선 실세 김건희 여사의 국정농단 의혹이다. 그러면서 전현희 역시 명태균 사건을 탄핵 사건으로 슬쩍 몰아갔습니다. 이렇습니다. 만약 의혹이 사실이라면 대통령 당선 목적으로 여론을 조작하고 비선 실세가 국정에 개입한 국기문란, 헌정질서 파괴 행위로 대선 무효 사유이자 탄핵 사유이다. 조승래 대변인은 이날 최고위원회의를 마친 뒤에 기자들에게 곧 검찰총장 탄핵에 대해 지도부 차원에서 공유가 있었고 진행하는 것으로 결론을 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 절차와 시기는 원내 지도부와 협의를 해서 논의하기로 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지도부가 탄핵을 시작하는 것은 다 의견 일치를 본 것이다, 이제 이 주장을 한 겁니다. 과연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게 탄핵 사유가 있는가요? 게다가 다음 달 있을 공직선거법 선거를 시작으로 지금 시시각각 조여오는 이재명의 감옥행은 이미 완결이 되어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진짜 리스크입니다. 원내 정책수석 부대표 김용민이 말이 이렇습니다. 어제 발의한 김건희 특검법엔 김 여사를 불기소한 검사들도 수사 대상으로 포함시켰다. 주가 조작 피의자와 그 사람을 봐준 수사기관도 특검의 수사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경고한다. 이쯤 되면 이 나라는 가히 탄핵공화국이라고 부를만합니다. 해가 뜨면 야당은 오직 탄핵, 특검 이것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유일한 유일한 신적인 존재 이재명이 지금 감옥에 가게 생겼으니 말입니다. 자, 어제 법사위 국감에서는 아주 재밌는 풍경도 벌어졌습니다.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십팔 일 국회 법사위에서 열린 국정감사에서 초기 수사 당시 중앙지검장이었던 이성윤을 향해서 다음처럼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코바나 콘텐츠 협찬 의혹과 관련해서 압수수색 영장이 기각된 것을 기억을 하시느냐, 해명을 해달라. 그래서 야당 의원들은 이날 국정감사에서 서울중앙지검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지 않았다며 거짓 불평을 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건 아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누구 말이 옳은지 말입니다. 자신이 중앙지검장을 할 때 경위가 무엇이든 김건희 여사 소환조차 하지 못했던 이성윤은 이창수 중앙지검장에게 이렇게 비꼬았습니다. 후배 검사님들한테 제가 부끄럽다. 불기소해놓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변호했다. 자신은 부끄럽지 않은가요? 이 년 동안이나 수사를 해서 아무런 결론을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진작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은 이성윤 본인이 아닌가요? 이창수 지검장은 제가 부임한 지 오 개월이 됐는데 그 상태의 기록을 받아서 법과 원칙에 따라 결론을 내렸다고 반박을 했습니다. 이성윤이 지휘했던 수사 기록도 불기소 처분의 근거가 됐다는 뜻입니다. 자, 그건 그렇고 우리 정치판의 명태균이 정말 점입가경입니다. 김종인 매직을 내가 했다. 김종인이 나와서 오세훈이 많으면 십구 퍼센트포인트 이길 것이라며 숫자를 맞췄다. 어떻게 맞췄을까? 김종인 위원장이 아침 여섯 시면 전화가 왔다. 하루에 대여섯 번은 기본이었다. 그러니까 김종인도 매일 하루에 대여섯 번씩 이 명태균에게 전화를 걸어서 자문을 구했다. 의견을 들었다. 이 얘기입니다. 명태균은 정말 정체불명의 대단한 대단한 전략가였던 셈입니다. 명태균은 공표용 여론조사는 물론 후보자 전략에 참고할 자체 조사를 다수 진행했다고 말합니다. 이 조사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에게 전달이 됐고 예측도 적중을 했다는 것입니다. 명태균은 놀랍게도 이렇게 자신과 거래한 사람들이 서른 명 이상 된다고 주장하면서 이름을 쭉 나열했습니다. 김종인, 이준석, 오세훈, 홍준표, 윤석열, 여기에 국회의원들 스물다섯 명가량이 더 있다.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유력 정치인들이다. 거래를 한 국회의원만 최소 스물다섯 명. 자신 있으세요? 이 명태균이 한 말입니다. 자신 있느냐? 나를 물고 뜯을 자신이 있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지금 명태균은 정말 당당하게 묻고 있습니다. 날 감당할 수 있겠나? 윤석열 대통령도 김건희 여사도 그동안 명태균을 만났던 수많은 정치인들은 지금 모두 입을 닫고 있습니다. 입을 꽉 닫고 있습니다. 마치 나는 명태균 같은 듣보잡은 만난 사실이 전혀 없다는 듯이 말입니다. 안철수는 명태는 아는데 명태균은 모른다고 했다가 곧장 명태균이 같은 옷을 입고 찍은 사진을 공개를 해버렸죠. 명태균이 한 말이 이렇습니다. 정치인들이 공부는 안 하고 국민들 선동만 한다.
대한민국에는 판 짜는 사람이 없다. 김종인 위원장이 갑자기 판을 짠 것도 내가 짠 것이다. 그게 하루아침에 됐겠나. 명태균은 언론사에 그렇게 그림자처럼 붙어서 다 만들어줬는데 되레 매번 뭐라 뭐라 불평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공격한 오세훈, 홍준표 등을 향해 진짜 자신 있으세요? 그만하세요. 망신당하지 말고 라고 적었습니다. 까불지 마라. 까불면 정말 망신을 주겠다. 실제 조금씩 조금씩 공개를 했죠. 내가 이들에게 돈을 받은 게 없으니 있는 사실 그대로 내 마음대로 떠들 수 있는 것이다. 그는 이런 비유를 했습니다. 내가 식당을 한다 치자 사람들이 배가 고프다고 찾아왔다. 오세훈 시장은 십 년 동안 배고팠다. 이준석은 정치 입문해서 십 년 동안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청년 최고위원 이런 것만 하고 있었다. 그래서 도왔다. 그 뒤에 명태균이 한 말은 세에 불리하다고 명태균을 끌어들이는 자들에게 하는 아주 준엄한 경고입니다. 이렇습니다. 그는 자신이 도와줬다는 유력 인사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정당하게 나한테 돈을 주고 먹었으면 밥맛을 불평해도 할 말이 없다. 그런데 내가 배고픈 사람 공짜로 먹여주는데 이제 와서 밥맛이 없다, 반찬이 어떻다 한다. 그래서 내가 자신 있냐고 하는 것이다. 아시겠어요? 나한테 준 것 없이 얻어만 먹었으면 입 꽉 다물고 있어라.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명태균은 오늘 현재 정치판에서 가장 유명한 자가 됐습니다. 그는 자신을 공격한 오세훈, 홍준표 등에게 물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진짜 자신 있으세요? 그만하세요. 망신당하지 말고. 참 대단한 명태균입니다. 그는 강경 일변도의 자신을 두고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들에게 돈을 받은 게 없으니 있는 사실 그대로 내 마음대로 떠들 수 있는 것이다. 서울시장 선거 이후에요, 이 명태균이 별장에 김종인을 데려왔다. 이 말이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후에 명태균의 요청으로 정치권에서 오세훈의 후원자로 알려진 김모라는 자가 있는 제주도 서귀포시의 별장에서 함께 휴가를 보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 한국경제신문 보도 내용입니다. 앞서 김종인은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후에 명태균과 관계를 단절했다고 설명을 했죠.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명태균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김종인 비대위원장님과 제주 휴가 중이라는 글을 올리고 별장 내부 사진과 함께 김종인과 함께 찍은 사진 여섯 장을 올렸습니다. 명태균이 사진을 찍어 올린 김모의 별장은 제주 천지연 폭포 바로 인근에 있는데 양쪽에 바다와 올레길이 있습니다. 아주 입지가 좋더군요. 이 김모는 각종 행사에서 오세훈의 후원회장으로 소개된 사람입니다.
김모의 공식 직함은 공정과 상생학교, 그래서 공생학교라고 합니다. 공생학교 대표가 바로 김모의 공식 직함이고, 그 공생학교는 바로 오세훈이 개소한 싱크탱크하고 이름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 싱크탱크 이름은 역시 공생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 정치권에서 아주 이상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오세훈이 이준석과 손을 잡을 것이다, 이런 소문이었죠. 제가 그 소문을 들었을 때 그 배경에 명태균이라는 이름이 떠돌았습니다. 저는 명태균이라는 이름을 당시에 처음 들었습니다. 어, 그런 사람이 있어? 왜 그런데 처음 들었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명태균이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 줄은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주간 동아는 이 명태균이 살라미식 폭로에 쩔쩔매는 대통령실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폭로를 한다. 한꺼번에 다 왕창 폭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사시미를 서른하듯이 조금씩 조금씩 폭로를 한다. 살라미식 전법이다. 사실 한국 정치판은 지금 대통령실부터 명태균이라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정치인들이 사색이 되어 있는 아주 기이한 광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명태균은 철없는 오빠 등으로 이미 유명해진 김건희 여사와의 카카오톡 대화 저장본 이천여 장을 보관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나 이거 이천 장 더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 오빠를 용서해달라. 어? 집가식에 뭘 안다고 했던 그 오빠가 친오빠냐 대통령이냐, 이런 공방이 벌어지고 있죠. 명태균은 그걸 대통령이라고 얘기를 했다가 이제는 또 친오빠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친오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명태균이 공갈이 통하는 것은 우리 정치판이 그동안 그만큼 천박해졌다는 방증입니다. 정말 천박해졌습니다. 철없는 오빠는 에피타이저다. 이 식욕을 돋구기 위한 에피타이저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받은 체리 따봉도 했다. 이 명태균이 한 말이죠. 윤 대통령이 체리 따봉을 보내줬다는 얘기입니다. 메시지로 말입니다. 결국 명태균과 연관된 정치인은 지금 엄청난 부담을 지게 됐습니다. 한편 이 한동훈 대표는 십칠 일 의원회관에서 열린 광역의원 연수행사 뒤에 기자들에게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 이 명태균 수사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김재원도 명태균 잡아넣어야 된다 이랬다가 지금 명태균과 한판 붙었죠. 명태균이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를 공개를 한 핑계거리가 바로 김재원의 잡아넣어야 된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한동훈이 수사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다, 이 말을 하고 나선 겁니다. 국민의힘은 여론조사 조작 왜곡을 한 기관을 영구 퇴출하도록 하는 내용의 이른바 명태균 방지법, 이 이제 공직선거법 개정안입니다. 이 명태균 방지법을 당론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 말입니다.
금요일 날 발표되었던 이 윤 대통령 지지율, 한국갤럽 여론조사 지지율 이십이 퍼센트도 정말 고마울 지경입니다. 솔직히 이 이십이 퍼센트 발표를 보고 가슴을 쓸어내린 사람이 꽤 많았을 겁니다. 다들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왜 그런가 하면 그 앞에 리얼미터도, 리얼미터에서 윤석열 집권 이후 최하인 이십오 퍼센트가 발표가 됐죠. 그리고 이게 엠비에스 지표조사도 최하를 기록했습니다. 그것도 이십오 퍼센트였던가요? 그러니까 이번에 갤럽이 삼 주 만에 발표를 하면 어쩌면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기록할지도 모르겠다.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십이 퍼센트, 일 퍼센트포인트만 추락을 했습니다. 어제 삼 주 만에 발표된 한국갤럽 여론조사 결과는 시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삼 일간 조사를 한 겁니다. 그리고 목요일까지 조사를 한 겁니다. 그런데 보수 정권이 임기 중간인데도 지지율이 바닥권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잘 보여주셨습니다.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삼 주 전 대비 말씀드린 대로 일 퍼센트포인트가 내린 이십이 퍼센트. 문제는 현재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를 근거리 넘고 있지만 사실은 이미 이십 퍼센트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 국정 운영 부정평가는 긍정평가의 세 배를 넘는, 그러니까 긍정평가가 이십이 퍼센트죠. 이 세 배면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그 세 배도 넘는 육십구 퍼센트. 사실 엄청난 겁니다, 이게. 긍정평가의 두 배를 넘어도 불안한데 세 배를 넘는 육십구 퍼센트. 윤 대통령의 열여섯 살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그리고 이십 대의 지지율은 불과 십삼 퍼센트입니다. 윤 대통령의 상패가 공정과 상식이죠. 그건 이십 대의 욕구에 맞춘 겁니다. 그런데 이십 대의 지지율이 불과 십사 퍼센트. 이미 이십 대는 윤 대통령의 공정과 상식을 믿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균등한 기회가 주어지고 있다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 대는 조금 낮습니다. 십육 퍼센트. 그리고 사십 대는 다들 알다시피 최악입니다. 십 퍼센트. 이걸 우리는 전교조 세대라고 자꾸 부르는데요. 제가 전교조 세대라기보다 어제 내가 오비에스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 사십 대는 아이를 키우고 가정을 책임지는 우리 사회의 주력 부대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격차를 좁힐 수 있는 희망이 없고 사다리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러니 이 사람들이 정권을 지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십 대는 십 퍼센트, 오십 대 역시 지지도가 높을 수가 없습니다. 십팔 퍼센트. 그래서 열여섯 살부터 쉰아홉 살까지 모두 십 퍼센트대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사회가 고령화 사회니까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실제 일하고 아이들을 키우는 세대와 그리고 이공삼공 미래 세대들에게 윤 대통령은 최악의 지금 통치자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미 이십 퍼센트는 무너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칠십 대 이상 고령층에서도 윤 대통령 지지율은 삼 주 전 대비 십 퍼센트 포인트가 낮은 사십삼 퍼센트. 그래서 부정평가 사십사 퍼센트보다 일 퍼센트 포인트가 낮았습니다. 육십 대 지지율은 삼 주 전보다 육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 삼십사 퍼센트였습니다. 말하자면 윤 대통령 지지율이 반대자들보다 높은 세대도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십 대부터 칠십 대 이상까지 모두 지지자보다는 반대자가 훨씬 더 많다. 그리고 십 대부터 쉰아홉 살, 오십 대까지 다 십 퍼센트의 지지율밖에 보이지 않고 있다. 육십 대가 삼십 퍼센트대, 그리고 칠십 대가 사십 퍼센트대. 그래서 근근히 다 합해서 평균치를 놓으니까 이십이 퍼센트. 그러면 실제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대가 무너져 있는 것과 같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지역별로도 윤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은 곳은 딱 두 군데입니다. 대구 경북 티케이와 그리고 충청도 딱 두 군데입니다. 대구 경북은 삼 주 전과 같은 삼십일 퍼센트, 충청도는 삼십 퍼센트의 턱걸이를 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은 이십사 퍼센트였는데요. 인천 경기는 삼 주 전보다 사 퍼센트 포인트가 내린 십팔 퍼센트로 수도권에서 민심 위반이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사 퍼센트 포인트가 내렸다는 게 왜 심각한가를 말씀드리자면 이번 면접조사의 그 오차 범위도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러니까 사 퍼센트가 추락을 했다는 얘기는 오차 범위를 넘게 추락을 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실제 추락을 했다는 겁니다. 더욱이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서도 이 윤 대통령 지지율은 삼 주 전 대비 사 퍼센트 포인트가 내린 오십육 퍼센트, 보수층 내 지지율은 삼 퍼센트 포인트가 내린 삼십팔 퍼센트, 보수층 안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은 불과 삼십팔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미 윤석열 정부는 보수층으로부터도 외면받기 시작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부정평가 원인은 무엇일까요? 경제 민생 물가가 십오 퍼센트로 일 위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한 한 달 전까지 경제 민생 물가 이것이 늘 부정평가 일 위였죠. 그런데 그동안 의료대란 때문에 의대 정원 확대 이것이 일 위를 세 번이나 차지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경제 민생 물가가 십오 퍼센트로 일 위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살기가 너무 팍팍하니 말입니다. 자영업자들이 전부 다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김건희 여사 문제가 또 삼 주 전보다 팔 퍼센트 포인트가 오른 십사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 일 위 경제민생 물가와 일 퍼센트 포인트가 차이가 납니다. 사실상 공동 일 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쪽은 살기 어렵고 한쪽은 김건희 여사가 국민들 화를 북돋우고 이 두 가지 때문에 윤 대통령을 보기도 싫다, 이 얘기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는 일 위였는데 이번 조사에서 무려 십이 퍼센트포인트가 내려서 사 퍼센트로 돌아갔습니다. 지금 의대 정원 확대가 긍정평가 원인으로 된 것도 오 퍼센트죠. 그러니까 의대 정원 확대는 국민들 보기에 찬반이 정말 갈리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에서 관심을 끈 것은 국민 육십칠 퍼센트가 김건희 여사의 공개활동을 줄여야 한다, 이 의견을 보인 겁니다. 아마도 이 육십칠 퍼센트가 제발 이제 김 여사님 집에 내조만 하고 계십시오, 이런 의견을 표시를 할 때는 마포대교에서 찍은 한 컷의 사진, 그러니까 대교에서 뒤에 경찰 기동대장입니까? 를 수행하게 하고 손가락으로 다리를 가리키면서 뭔가 통치자적 자세를 보여주는 그 한 장의 사진, 그걸 용산 대통령실 누가 배포를 한 겁니까? 시민사회수석실입니까? 그 마포대교 한 컷의 사진이 미친 영향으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 오십삼 퍼센트, 보수층 육십삼 퍼센트도 김 여사의 공개활동에 반대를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국민 육십삼 퍼센트가 김건희 특검 도입에 찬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넘어갈 수 없다. 김건희 여사와 그 어머니인 최은순 씨, 그리고 김건희 모녀가 주식 전문가가 아니라고 하면서도 도이치모터스라 하는 아주 작은 주식 그 거래를 통해서 벌어들인 돈이 무려 이십삼억. 그런데도 예를 들어 주가 조작이라고 할 수 없다. 그런 증거가 없다. 검찰이 이렇게 판단을 해버리니까 보는 국민은 기가 막히는 겁니다. 그래서 김건희 특검 도입에 찬성을 하고 있다. 반대는, 특검의 반대는 이십육 퍼센트에 그쳐서 사실상 윤 대통령에게 긍정평가를 하는 국민 외에 대부분은 김건희 특검에 찬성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중도층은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보수층은 사십칠 퍼센트. 이 보수층 사십칠 퍼센트도 특검 도입에 찬성한다는 것은요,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국민적 반감이 엄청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건희 특검이 국회에서 통과된다면 윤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할 명분을 찾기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만약에 민주당이 특검을 민주당만이 사실상 추천할 수 있도록 해놓은 그 조항을 제삼자가, 객관적인 제삼자가 추천을 하도록 바꾼다면 이 김건희 특검을 거부권을 행사할, 제이요구권을 행사할 명분을 찾기가 정말 어려우실 겁니다. 국민 육십삼 퍼센트가 지지를 하는데 계속 반대를 할 겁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윤한회동은 월요일 이십일일 열립니다. 오후 세 시 반으로 잡혔죠. 독대가 아닌 정진석 비서실장이 배석하는 차담회 형식입니다. 한동훈 대표는 변화와 쇄신 필요성 그리고 민생 현안들에 대해 충분히 논의하겠다, 이렇게 뜻을 밝혔습니다. 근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게 아니죠. 한동훈 대표가 지금 만나자고 하는 것은 원래 독대를 통해서 김건희 리스크를 도마 위에 올려놓고 정리를 하겠다, 이런 의도였죠. 아마도 이번에도 김건희 리스크가 도마 위에 오를 겁니다. 그리고 의정 갈등과 명태균 문제도 거론이 될 겁니다. 모두 다 윤 대통령에게는 엄청난 부담을 주는 의제들입니다. 의정 갈등도 윤 대통령이 시작을 했고, 명태균은 윤 대통령이 명박사라고 불렀으니 말입니다. 무엇이든 두 사람은 웃으며 헤어질 겁니다. 하지만 웃으며 헤어지겠지만 이미 봉합이 어려운 틈이 생겼습니다. 그런 간극이 생긴 겁니다. 그만큼 권력은 남과 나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권력은 그 권력을 가진다는 자체가 두려운 것입니다. 수많은 위인들이 평전을 읽어보면 그렇습니다. 정말 겸손한 이들, 다수 대중에게 겸손한 사람들은 권력에 대해서 굉장히 겁을 냅니다. 권력을 아무리 잘 행사한다 해도 반대자와 피해자는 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